제23장 레위사람의 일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사람을 모았더라. 레위사람은 삼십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 명인데, 그 중에 2만 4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 명은 문직이요 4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 핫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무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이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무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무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신하와 여수와 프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심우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하시오, 그 다음은 시사며 여수와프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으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 아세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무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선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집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아비아라. 엘리에셀에게 이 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아비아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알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롬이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시엘과, 넷째 여가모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을리의 아들들은 엘라살과 기스라. 엘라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에델과 여레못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와께서 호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매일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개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무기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정드는 것이더라 제24장. 제사장 직분을 맡은 사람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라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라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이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삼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는 것이 이러하니 엘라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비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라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귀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멜렉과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셀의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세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부아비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리요 열일곱째는 해시리요, 열여덟째는 핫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무째는 여해스게리요 스물한째는 야기니요 스물 두째는 가물이요 스물 셋째는 들라야요 스물 넷째는 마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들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미요 르아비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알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모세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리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암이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시아의 아들들은 분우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노와 소함과 사꿀과 이불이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라살이니, 엘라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아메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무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제 25장 찬송을 맡은 사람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든의 자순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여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꿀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아와 마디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마다냐와 우시엘과 스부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딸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아시오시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해마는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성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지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다섯째는 느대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여섯째는 북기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아홉째는 마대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째는 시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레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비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넷째는 마띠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다섯째는 열의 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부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 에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제26장. 상전문지기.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리미아라무셀리미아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가리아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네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여호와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사의 형제 엘리와 스마기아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무셀레미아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하여 셋째는 드발리하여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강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제입이 뽑혔으니 셀레미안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벳에덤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겉간에 뽑혔으며, 숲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겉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성전 국관을 맡은 사람들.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국관과 성물 국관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희엘리라. 여희엘리의 아들들은 수담과 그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무람 자손과 이스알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 아들 게르솜의 자손 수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네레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이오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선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위를 받았더라. 다른 레위 사람들의 직인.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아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와의 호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이 쓴지 40년에, 길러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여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제27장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관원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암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다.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오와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서장 여야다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다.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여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바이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관은 이오의베 아우 아사엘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신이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와 사람 이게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석 후사 사람 십부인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나민 자손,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석, 느도바 사람 마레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사천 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온리엘 자손에 속한 느더바 사람 헬덴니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각지파를 관할하는 자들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 하니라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 스바디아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비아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타위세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디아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라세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부넬의 아들 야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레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이십세 이하의 수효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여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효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웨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연하다는 밭과 상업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글루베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발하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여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솥대를 맡았고, 아들 내네 아들 사밭은 골짜기에 있는 소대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비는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을 삼기는 사람들 다윗의 숙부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사귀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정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분하야의 아들 여우야다와 아비야다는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